암에 대해서 좀 얘기하고 마칠까 합니다. 암은 독의 축적이에요. 이건 다 아실 거예요. 음식의 독, 과로의 독, 마음의 독. 요 세 가지에 의해서 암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암이 있으신 분들은 음식의 독, 과로의 독, 이게 육체적으로 만들어진 독이죠. 살면서. 그 다음에 마음의 독. 요 세 가지에 의해서 결국 이게, 이게 서서히 이제 진행이 되죠. 그러면은 이 독이 축적될 때 여기저기 증상이 생겨요. 곳곳에 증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독소가 우리 몸속에 점점점 만연해져 가요. 그럼 이제 우리 몸이 견디기 힘들어지죠. 이렇게 될 때 암이 만들어져요. 왜 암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암은 여기저기 특정한 곳이, 곳에서 발생을 하죠. 그러면서 그 독이 해독되지 않을 때 여기저기 병이 생겼던, 여기저기 아팠던 곳에 전체가 다 암이 생기죠, 나중에는. 그걸 우리는 암이 전이 됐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여기저기 병이 생겼는데, 즉 여기저기 아팠는데 가장 독이 많이 들어있는 곳에 최초의 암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암은, 최초의 암이 발생된 곳은 여기저기에 있는 데서 발생되는 그 독소의, 독소의 종합처리장이에요. 종합처리장이에요. 내 몸 여기저기에 독이 쌓이면서 여기저기 아프게 돼요. 정상적인 것이 이제 서서히 여기도 아프고 뭔지 모르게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아이고 아이고 소리 나고, 그리고 앉으면 눕고 싶고 서면 앉고 싶고, 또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없, 없었던 것들이 나타나고, 그점 내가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도 있고 느끼는 것도 있고, 아, 약을 먹고 뭐 스트레스를 받고 과로했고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곳에 유전적으로 약한 곳에 쌓여요. 쌓이면은 가장 많이 쌓이는 곳, 유전적으로 가장, 가장 취약한 곳에 쌓이죠. 그러면은 우리 몸은 우리 몸을 살리기 위해서 여기저기에 쌓이는 모든 독소를 한 군데 딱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걸 정의해 볼게요. 암은 예를 들어 자궁암이다, 아니면 전립선암이다 라는 것은요, 전립선 자궁, 자궁만의 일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전신의 독소가 전립선으로 모인 거예요. 전신의 독소가 자궁에 모인 거예요. 그래서 암은 전신병이에요. 전신질환. 생긴 곳에 그 위치의 문제가 아니라 전신적인 질환이 암인 거예요. 어느 도시나 종합 쓰레기 처리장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종합 처, 종합 쓰레기 처리장은 그 쓰레기 처리장이 있는 동의 쓰레기만 처리합니까? 그 도시 전체 여러 동의 쓰레기까지 다 처리하지, 거기서. 암은 그런 의미예요. 전신질환이에요. 어느 곳에 있든 간에. 근데 그곳만 가서 절제를 하고 한다고 해서 해결이 되겠냐 이 말이에요. 그것도 한다고 해가지고 거기다가 독을 더 집어넣는단 말입니다. 여기에 참여하고 있으신 분 중에 항암제로 살해당하다, 자, 일 편. 일 편이라도 보신 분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일 편이라도 보신 분이 몇 퍼센트일까? 제가 생각하면은요, 오 퍼센트 미만이에요. 여기 지금 화면에 이름이 나오고 얼굴이 나오신 분 중에 항암제로 살해당하다라는 그 책의 일, 이게 일 권이라도, 이게 삼 권인가 사 권까지 나왔어요. 일 권이라도 읽으신 분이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도 말씀드렸건만 안 읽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암이 걸렸을 때 어쩔 줄 모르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것을 많이 봐왔어요. 그렇게 얘기하고 하는데 이렇게 당사자들이 지금까지 제가 이십 년, 삼십 년 가까이 이렇게 쭉 사람들을 만나면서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제대로 하신 분들은요, 여러 가지 선택을 해요. 최선의 방법을 선택을 해요. 근데 이거 안 읽은 사람들은요, 그나마 이분들은 여차저차해서 가족의 어떤 저기 때문에 어떤 여차저차 절차를 봐봐요. 또 보험, 보험 때문에 이걸 뭐 진단받고 수술을 해야 뭐 보험료가 나오고 아무튼 뭐 이런 여러 가지 여차저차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해서 최소한의 어떤 데미지를 주면서 하는데, 그 외의 사람들은요, 바로 돌아가 버려요. 바로 병원으로, 병원 의사가 하나 대로 해버려요. 이게 암은 전신질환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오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또 앞으로 나올 항암제들이, 항암제가 뭔지를 아시게 돼요. 항암제는요, 우리 몸의 정상적인 세포를 죽이는 독이에요, 독. 어떤 항암제도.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독이 방사선이에요. 방사선은 발암물질이에요. 내가 원폭 피해를 받는 거예요. 방사선 내가 치료를 받는다는 얘기는. 얼마나 독이 강하면은 머리카락이 빠져버릴까요? 탈모에 대해서 의미를 모르시니까 그래요. 탈모는요, 최후, 인체가 만들어내는 최후의, 최후의 디톡스, 해독, 정화현상이에요. 탈모는. 그러면 부모로 받은 유전적인 대머리는 뭐냐? 그 사람은요, 그 사람의 체질이, 몸이 독이 두피로 빠져나가는 사람이에요. 원래 그 체질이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좋죠. 독이 두피로라도 빠져나가지 안 빠져나가면 몸에 독이 쌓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대머리인 사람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은 체질이 독이 머리로 빠져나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두피로 독이 빠져나가니까 모근이 상하죠. 뭐 호르몬이 어쩌고 남성 호르몬이 어쩌고 그건 전부 다 현대 의학에서 말한 거고요. 그건 독이, 독이 두피로 가니까 모근 세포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적인 반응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하는지 해독하게 해나가느라고. 그래서 탈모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성분들 봐보세요. 남성분도 그렇고 나이가 들면서 점점 체모가 없어져요. 종아리에 수북했던 성, 정강이뼈에 수북했던 이 털도 빠져나가고, 그리고 예를 들어 눈썹도 빠져나간 사람이 있고요, 심지어. 그리고 머리숱이 작아지는 건 당연하죠. 숫 작아지는 거, 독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쪽으로 넘치니까. 그 다음에 우리 체모에서부터 또 어떤 분들은 이 여성 뭐지 그 무모, 남자고 여자고 이, 이 무모증 다 빠져버리죠.
예를 들어 자궁이나 남자들도 전립선이나 이렇게 이 골반 쪽에 독이 많이 있으면은요, 이 우리 몸에 있는 이 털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탈모는 인체 최후의 정화 과정. 이게 마지막 발화예요, 마지막. 그래서 젊은 애들은 머리가 안 빠져. 아직은 독을 배출할 수 있는 다른 곳에 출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근데 점점점 쌓여가지고 넘치고, 그리고 더 이상 안 될 때 탈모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방사선 보자고요. 얼마나 지독했으면은요, 머리로 다 빠져나갈까요? 다 다른 데도 인체 수많은 세포를 다 죽여요. 다 죽이고도 넘치는 거예요. 안 빠져나가면 큰일 나요. 그래서 두피로 빠져나가요. 최후의 디톡스. 방사선 안 하더라도 항암만, 그냥 화학적인 화, 화, 항암만 하더라도 탈모가 일어나요. 부수수수 다 빠져요. 그래서 암 환자가 독인데, 독 때문에 그러는 건데 암을 제거하려고 독을 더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암은 전신질환이다. 그러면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나는 음식을 잘 먹었어. 만점이야. 여기 백 점. 여기는 나는 좀 과로 좀 했어. 뭐 한 칠십 점. 아니면은 뭐, 뭐 한 그래도 육십 점. 그럼 뭐 A, A 학점, B 학점, 뭐 아니, 아니 C 학점 정도 되네. 자, C 학점. A 학점은 못 되더라도 마음의 독, 마음의 독은요, 본인도 속아요. 어, 나 스트레스 안 받아. 나 남 미워하지 않아. 나, 난, 나는 트라우마 없어. 나 원망하는 사람 없어. 스스로 속아요. 나는 부정적이 아니야. 나는 굉장히 긍정적인 사람이야. 스스로 속아요. 자기 스스로 속는 거죠. 속아, 속아서. 그래서 마음의 독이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봐보세요. 누구든지 자꾸 물어봐요. 남, 너 남 미워해? 미워하는 사람 있어? 없어. 너, 너 스트레스 받아? 아니, 나 마음 편해. 스트레스 안 받아. 한 프로. 열 명이면 아홉 명 그렇게 말을 해요. 잠재의식 속에, 무의식 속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렸을 때 자궁 안에서는 기억 못하죠. 왜 우리나라 사람은, 우리나라는 생후 일 년이면 두 살인지 아세요? 어머니 자궁 안에서부터의 일 년을 계산한 거예요. 단지 자라고 있는 장소가 다를 뿐이에요. 그걸 일 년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서 일 년이면은 일 년 플러스 일 년이니까 두 살이지. 그게 맞는 거예요. 그게 맞는 거. 서양 사람들은 나와서 자라는 것을 일 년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만이라는 표현을 쓰죠. 임신했을 때, 부모님이 임신했을 때 스트레스, 그 다음에 담, 흡연, 알코올, 이것들이 얼마나 그, 이, 뭐저거, 여기에 그, 뭡니까, 이 태아에 스트레스를 줄까요? 태아의 독성을 줄까요? 스트레스. 제가 강의 중에 몇 번 옛날부터 말씀드렸을 텐데, 제발 좀, 제발 좀, 초음파 뜯지 마세요. 초음파. 우리 하나만 낳고 잘 키우자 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크나? 맨날 가서 초음파예요. 이게 애 죽이는 거예요. 초음파 할 때 얘가, 얘가 피해 다니고 그 인상 쓰고 발버둥 치는 거 초음파를 받으면서 얼마나 그게, 이게 보면은요, 이게 지들 영상으로 보게 되면 끔찍해서 다시는 초음파 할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세상에 나와서 처음으로 그렇게 강한 에너지를 받아보는 거예요. 얘가. 초음파를. 얼마나 잘 자란가. 아, 심심하면 초음파 가서 찍어요. 그놈이 나와서 정상으로 자라겠냐 이 말이에요. 이미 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독을. 혹시라도 초음파 찍지 마세요. 그래서 초음파 찍어가지고 뭐가 안 좋으면 그냥 떼내버리려고요. 뭐 때문에 보는지 모르겠어요. 이, 삼. 암의 원인이 일, 이, 삼 번 중에 뭘까요? 암이 왜 고치기 어렵다는 것을, 왜 고치기가 어려운지 여기서 번호를 찾은 사람은 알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암의 가장 큰 원인은 뭘까요? 자, 음식의 독이라고 원인이 가장 큰 원인이 음식의 독이라고 생각하면은요, 자담인 건강법으로 다 나서요. 백 퍼센트 나서요. 과로의 독이라고 생각하면은요, 아프면 쉬면 돼요. 그럼 쉬면 다 나서야 돼요. 음식의 독과 휴식을 취하죠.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안 나서요. 이유가 뭘까요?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 때문에 암이 못 낫는 거 어려운 거예요. 미워하는 마음, 피해의식, 부정적인 사고, 그 다음에 근심, 걱정, 생활 속에서의 그런 근심, 걱정, 그 다음에 어떤 좌절감. 본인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웃어도 웃는 게 아니고 먹어도 먹는 것이 아니고 살아도 사는 것이 아니고 뜬구름처럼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본인은 몰라요. 자기가 얼마나 마음의 독을 갖고 있는지. 이거 버리지 않으면요 절대 안 낫는 거예요. 요거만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암 환자가 휴대폰 들고 있어요. 업무지시예요. 미친놈 아니에요? 죽으려고 환장하지. 아직도 이거 요거만 하면 뭐하냐 이 말이에요. 암 환자가 아직도 세상하고 지금까지 살았던 모든 지금 내 삶과 그대로 연결돼 있어요. 어머니 탯줄로 연결되듯이 내, 내 마음의 독을 주는 그 탯줄과 내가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리 일 번, 이 번을 해도 안 낫는 겁니다. 그래서 암은요, 완전히 내 삶과 단절해야 돼요. 단절하고 지금까지 했던 모든 것을 뒤집어서 봐야 돼요. 미워했던 사람도 뒤집어서, 뒤집어서 보고요. 근심 걱정했던 것도 뒤집어서 보세요. 그러면은요, 사물은 전부 다, 사물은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똑같은 손인데 여기서 바라보냐? 여기서 바라보면은요, 손바닥이 보이고 손금이 보일 거 아니에요. 이거 똑같은 손이에요. 여기서 보면은요, 손등에 뼈가 보이고, 사물은 그래요. 이제 그런 상태로 이 마음의 독을 치유를 해야. 그러면은요, 더군다나 우리 이거 하고 있잖아요. 순식간이죠. 순식간에. 이게 자연치유력이에요. 이제 우리가 혹시 우리 환우들, 우리 가족, 또 우리, 어, 우리 여기 당사자, 우리, 우리 자신들요, 굳이 암이 아니라 하더라도 몸에 많은 어떤 그 좀 이렇게 증세가 좀 안 좋은 그런 그 질환들을 가지고 계신다, 증상들을 갖고 있다, 그러신 분들은요, 요거 일, 일 번과 이 번만은 신경 쓰려고 하지 마시고 삼 번을 늘 생각하세요. 이게 뭐냐면은 감사일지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라면은 자담인이 할 수 있는 감사일지, 그것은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모든 사물을 보는 방향을 달리 보자라는 얘기죠. 감사일지 속에서. 독서를 통해서 내가 그런 것도 이 함양시키고, 가장 힘든 것은 가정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이죠.
자식이, 자식이 덜 힘든 것은 가정에 대한 책임감이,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근심 걱정하는 거 중에 구십칠 퍼센트, 아니 구십팔 퍼센트, 이게 자, 이 퍼센트. 우리가 근심 걱정 염려하는 것 중에 백 중에 현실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이 퍼센트 미만이래요. 이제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더 걱정스러운 거예요. 내가 지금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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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그러면 이제 이 퍼센트 반드시 나타나네? 내가 근심 걱정하는 것도 이 구십팔 퍼센트 중에, 즉 백 중에 백 가지 중에 나타나지 않을 것이 거의 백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 쭉 있는데 나타날 이 퍼센트를 내가 생각하는 이, 이, 이 퍼센트 안에 이 백 중에 요 이 퍼센트를 안 들었을 수도 있어요. 내가 근심 걱정을 해요. 여기 이 구십팔이네요. 내가 이거 엄청 지금 내가 요것만 걱정하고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요거 백 퍼센트 백이잖아요. 요건 근처도 못 갔어요. 그래서 모든 것은요, 시간 속에 맡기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해야 할, 내가 현재 내가 해야 할 것을 놓치지 말고 꾸준히 편안한 마음으로 하시면 돼요. 아무튼 우리 자담인 사업을 진행하는데 조금 특히 암에 대해서 이게 주변에 이제 점점 더 암 환자가 많아지거든요. 또 우리 사업자들도 우리도 나이가 들어가요. 이런 부분을 빨리 이런 지혜를 얻어서 전부 끝까지 이렇게 우리가 뭐지, 이 세상 속에서 끝까지 가족이 돼서 얼굴 보면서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했으면 합니다. 마치겠습니다.